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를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저는 포켓몬 아저씨.
저는 포켓몬 제자입니다.
와.
오늘은 오늘 바로 나온, 오늘 올라갈 거예요.
네. 아, 떨려.
기분으로 풀 영상으로.
아, 아, 떨려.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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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신상.
오늘 쇼츠로도 박스 사오는 모습을 한 개 보여줬었는데,
네네.
이야, 한번 이거는 유니버스 브이스타 유니버스고요.
오늘 나왔죠?
근데 이게 마지막 소드실드인가요?
저희가 구했죠?
이지하죠?
<laughs> 포켓몬 아저씨 채널 포켓몬 제자는 좀 여러분들을 사랑하죠?
그냥 근데 저희 신상 이렇게 바로 올린 적 없죠?
아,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못 올린 영상이 많지만 요게 이제 바로 오늘, 그렇죠.
와, 칼도 있었나? 큰일 날 뻔했다. 이렇게 했어.
어후, 죽을 뻔했네요.
바로 깔끔하게?
깔끔하게 개봉해서
사실 여러분들은 카드 안에 나오는 내용물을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풀 영상이 조회수가 원래 잘 안 나와요.
네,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찍혔어요. 아까 떨어뜨렸거든요. 어우. 오.
괜찮아요. 제 거 아니에요.
네, 그렇단 말이죠.
케케를 빙.
일단은 이 유니버스는
어? 메타몽? 메타몽 이렇게 당당하게 서 있는 건 처음 보네요.
네, 그 VMAX 클라이맥스 느낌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샤이니스타도 그렇게.
팩마다 다 나와요. V가 최소한. 그래서 다 까봐야 돼요.
와우, AR.
하하하하. 너무 좋아.
어?
어? 네.
와우.
그런 것도 줘요?
그런 것도 좋나봐요. 아니면 저는 희귀?
처음 가보다. 이렇게, 아, 10개밖에 안 들어와 있다는 게 참 아쉽네요.
근데 이건 좀 아쉬운 게 UR 사진을 하나도 안 보여주는 건 좀 아쉬웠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10개밖에. 네.
어? 와우, 진짜 멋지다.
상자가 황금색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무 이뻐.
진짜 그냥 이건 사실 살짝 노란데 이 팩이 진짜 찐.
상자도 모으고 싶어요.
근데 구겨졌잖아요.
아, 그렇죠.
바로 까볼까요?
하나 더 있다는 거.
저도요.
<laughs> 두 박스씩 있다는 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설마 이거 좋은 거 나오는 건 뒷면이 다른가?
네. 아, 그런 것도 한번 저희가 알아볼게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어?
일단 이렇게 그거 보시는 동안 보시면 이렇게 팜플렛도 하나 들어있네요. 절찬 판매 중.
다 똑같은데요?
네, 뭐 나오는 거 이렇게 주르르.
아니 종류가 이상... 어? 잠깐만.
업그레이드 된 거 아니에요?
어? 이거 3개 AR?
제가 보니까 이게 좀 다르게 담겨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저 엄청난 것 같은데요?
네. 그것도 뒷면이 틀려요?
그게 아니라 봐봐요. 이거 뒤에 두 개가 봐봐요.
네.
보면은
네. 어? 넓은 게 있어요.
그리고 아예 없는 게 3개가 있는데 전 아예 없는 게 3개가 있거든요?
네. 어? 네. 어? 네.
어, 보이죠?
그래요.
근데 AR이 3개가 나오는 거 알죠? 이 박스에서.
아, 그럼 제일 앞에가 일단 저는 아예 없는 거 3개. 한번 우리가 또 추측도 해보죠.
저
많이 까보진 못하겠지만.
어차피 다 까는 게 원래 정상이니까 저 한번 까볼까요?
그리고, 예, 그리고 이렇게 넓은 거. 예, 유난히 넓은 것도 좀 구분해보죠. 두 개가 유난히 넓고요. 이렇게.
한번 AR 팽!
네. 좁은 거부터 까는 거예요?
저 아예 없는 거.
아예 없는 거?
전 아예 없는 거 까볼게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까볼까요?
운 좋으면 이렇게 주요한 거를 다 뽑을 수 있어요.
와우!
순서대로 하는 거죠. 이렇게 확률상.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예쁜 팩 좀 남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아예 없는 거.
AR 예측합니다, 전 이거.
네. 그럼 저는 넓은 거 까볼까요?
네, 뭐 나오나 보세요.
아, 그거 까는 거 보고 해볼게요.
AR이 만약 나오면 전 성공입니다.
네네.
카드가 두툼해요.
네.
오랜만이에요, 이런 느낌.
10장 들어있는 거. 맨날 11장이에요?
클라임 11장 아니에요?
5장짜리만 보다가.
아, 어!
오!
와.
아, V하고 AR.
AR.
V하고 AR 들어있는, AR이 3장 들어있죠, 보통?
진짜. 그러면
그럼 이게 AR 들어있는 거네요?
확률적으로 높죠.
확률적으로?
제가 맞췄어요. 제가 공식입니다.
네네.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AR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여러분들, 유니버스 서치법 처음 보시죠? 제 생각에 이거 두 개가 확률적이 있어요.
네, 한번 맞는지 보겠습니다. 네. 그럼 넓은 거가 두 개로 더 개수가 적으니까 여기서 SAR이 나올 수 있겠네요?
어? 뭐야? 대따 큰 게 두 개가 있네.
대따 큰 게 두 개가 있어요, 지금.
한번 대따 큰 거 까보세요.
대따 큰 거 까볼게요.
저는 먼저 AR 그냥 다 까볼게요.
네. 네. 아니, 어차피 다 깔 거죠, 그죠?
AR도 소중하니까 그래도 까볼게요.
네.
어? 와, 진짜 전 정확해요.
아, AR이에요, 또?
네, AR.
아.
이거는 비버통 AR이고요. 아까는 앱솔 AR이 떴어요. 서치법이 뒷면 서치법.
자, 이건 이제 넓은 겁니다. 넓은 거, 여러분들.
넓은 거 SR 나올까요?
자, 마그마, 뽀성성, 고스, 왜요?
그러면 그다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거 얼마나 안 좋은 거 아시지 않아요?
아크마의 실험, 허브에너지, 레지드래고, 오, 윈디!
다음.
윈디랑 인연이 깊잖아요.
아이씨.
폭풍산맥 미러,
더 가야 돼요. V 나오고 다음 거 좋은 거 나올 거야.
제라오라,
와, 일러스트 진짜 예쁘다.
갑니다.
뭐야.
찬란한 무한다이노.
대따 큰 게 전 다 공식, 먼저 AR 공식.
AR 공식 알아냈네요.
AR은 없어요.
네, 뒷면 은색이 아예 없는 게 AR이다.
살짝 있어요. 진짜 쥐똥만큼.
네, 쥐똥만큼 있는 거. 아무튼 넓은 거에서는 지금 찬란한 무한다이노와 여러분들 제라오라 V가 나왔다는 거.
근데 좀 부럽네요. 무한다이노가 떴네.
네, 무한다이노가 처음 보는 일러스트죠, 이거.
네.
아, 좋아요. 아주 기분 좋습니다.
제일 대따 큰 거예요, 그거?
네, 제일 대따 큰 거.
저도 제일 대따 큰 거 커볼게요.
네, 제일 대따 큰 거. 이렇게 유니버스 보이죠? 네, 제일 대따 큰 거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찬란한은 원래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요.
네.
K라고 하는 거죠, 결국엔.
네.
또 하나에선 뭐가 나올지 한번 보세요.
AR은 다 뽑아서 난리 이지하고요.
네. 네. 뭐 좀 이상한데요?
어?
뒤가?
왜요?
색깔이?
저 못 봤, 리잠.
리자몽 뒤에!
어?
에너지 SR. 야, 뭔가 좀 불안합니다. 됐다 넓은 거는 찬란한 아니면 에너지 SR이다. 그런 확률이 <laughs> 높다는 거.
아니, 유튜브 보면 두 개가 뜨긴 하던데요.
네. 네.
AR이 안 뜰 확률도 있단 말이에요.
아, 네, 네, 네.
그걸 보고 희망을 느꼈는데 똥 같네요?
아, 예.
좀
자, 볼게요. 이제 됐다 넓은 거 두 번째 거. 폭슬라이, 펌킨인, 파피쿠리, 시레네베레, <laughs> 축복마을, 다크파치, 오, 라티오스, 팬텀 이뻐요.
진짜 어이없네? 와, 이렇게 뒷목을 때려? 이거 두 번째로 대따 큰 거예요, 전. 근데 여러분들 진짜 두툼해요. 팬텀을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오리진 다이오라 신규 일러스트 아닌가요?
살짝 가보세요, 살짝. 아, 아니에요.
아니요?
브이스타가 새로 살짝, 살짝.
봅니다.
에너지?
에너지 같은데요?
쓱 해봐요. 안 돼!
빰빠밤.
아, 나는!
여러분들 대따 큰 거 두 개 중에 하나는 기본 에너지와 V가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확률 있어요.
확률 있어요?
근데 이거 제가 끝에 보니까 은색이 설마 가디안?
네. 찬란한, 예.
대따 큰 거는 에너지랑, 근데 에너지가 아닐 수도 있어.
대따 큰 건 그죠?
뭐야 이거? 처음 봐요.
네, 하늘의 봉에서 새로 나온 거래요. 오, 아르세우스 V랑.
가디안, 제가 찬란한 시리즈가 많이 없어요, 사실.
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대따 큰 거 두 개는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근데 저희 왜 브이스타 안 나와요?
이제 나오겠죠. 이제 결과적으로는 조금씩 이제 은색이 있는 것 쪽, 요런 거에서 봐야 되는 거죠.
왜 다 똑같지?
네.
<laughs> 왜 다 똑같지?
일단 AR 3개는 냅두고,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으로 조금 두꺼운 게 하나가 있었어요.
다 똑같은데요? 저는 그냥 똑같아서 까볼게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나머지는. 맞아요.
저 AR은 안 까세요?
AR은 뭐 나중에 까도 될 것 같아요.
네.
거의 뭐 확정이라.
그래요. 동미러, 라프라스, 세비냐.
네.
세비냐?
세비냥.
새로운 축복마을, 다큰 판타지아, 루카르오. 이거 브이스타가 참으로 예쁘더라고요.
오. 도라크, 미끄레라. 오!
잠깐만. SR이야 왜? 바로? SAR.
SAR 떴네요.
하나, 둘, 이거 어차피 모자이크 들어가니까.
네.
립, 셋!
누구냐?
딱!
오, 이런.
와. 근데 이거 괜찮은데요?
야, 멋있네요.
이게 와, 진짜 특일처럼 일러스트 잘했다.
네. 야, 일러스트 되게 잘했네요, 이제.
저번에는 일러스트가 이거보다 좀 덜 예뻤거든요.
네, 제 거 보겠습니다, 이제.
근데 저 왜 브이스타 안 나와요?
자, 솔로. 이제 나오겠죠, 이제.
아니, 브이스타 기분 나쁘네?
파라섹트, 루나톤, 터보에너지, 레지드라고, 레벨볼, 스트란더 레어, 미끄래곤 레어, 미라모, 자마젠타 V, SAR.
하나, 둘, 셋! 이거 좀 부러운데요?
요, 이쁘네요.
야, 둘 다 너무 예뻐요.
이뻐요.
일러스트가 왜 이렇게 잘 나왔죠?
여기서 나오는 거 중에 SAR이 제일 좋은 거죠?
제일 좋은 거죠. 근데 저희 VSR에 나온 게 제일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맞다. 브이스타 SAR도 있죠?
근데 진짜 특이처럼 일러스트 잘했어요.
네. 되게 이뻐요. 네.
에너지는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 결국에는 SAR에서 어떤 캐릭이 나오는지가 중요한 것 같고요. 근데 다 이쁘긴 해요, 일러스트가.
네.
네, 그래서 별 불만은 솔직히 없고요. 그게 있어야 되겠네요. 네.
에너지인데요. 기분이 나빠요.
네.
어?
이런 게 있어야 되겠죠?
진짜 되게 기분 나쁘네 이거. 다시 보면 벌써. 왜 에너지 왜 주죠? 아니 어떤 유튜브 보면요, 에너지가 안 뜨고 좋은 것만 두 개 떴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 고소하려고요.
그게 확률적으로 그런 게 있나 보네요.
아니, 나는 왜?
네.
나도 그런 행운 좀 줘라.
네. 일단은 SAR은 소중하니까 여러분들.
아니 근데 SR 특유처럼 진짜 일러스트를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너무 다 보세요.
와, 기라티나 느낌 살짝 나면서.
완전 예뻐요. 네. 각 그 캐릭터의 몸 색깔.
빨간색 쓰세요, 빨간색.
아, 그래요?
색깔 예쁘게.
아, 그렇구나. 이 몸 색깔 특징이,
아, 이거 쓸래? 저 노란색 쓸게요.
네.
제가 노란색 쓴다고요.
파란색 필요해요, 그러면은?
아니, 제가 노란색 쓴다고요.
파란색이 있어야 되겠는데, 그러면?
아니, 노란색 쓴다고요.
아, 그래요? 파란색이 있을 거예요.
아니, 괜찮은데?
있어요, 있어요, 파란색. 이왕이면 파란색 써요.
네?
색깔에 맞게, 파란색. 이거 얼마나 한다고?
아깝게.
그죠?
그럼 얘한테 써야겠다.
네, 에너지한테 써요, 걔는.
근데 에너지한테 이게 쓸 게 있나?
이렇게 일러스트가 그 캐릭터에 맞게 나왔죠, 그죠? 배경이 스이쿤은 파란 배경이고,
그러면 저희 그렇게 보면은 저희는 서치법 처음으로 브이스타 서치법 처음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저희가 처음이죠. 아마,
뒷면이 하얀색이 거의 없는 거는 AR이고요, 여러분들.
그렇죠.
박스마다 다를 수도 있고, 제일 대따 큰 거는 찬란한이랑 에너지인데 에너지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다른 SR, SAR 아니면 뭐 HR 있나?
네네네.
어쨌든 그런 게 나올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그냥 좀 뭔가 남은 것 중에서 애매하게 큰 놈 깠더니 SAR 나고요.
네.
만약
그렇죠. 맞아요.
아 이거 남은 한 박스도 까고 싶겠다. <laughs>
<laughs> 일단 여러분들 SAR 딱 나온 것까지 해서 제가 포장해놓고 또 나머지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SAR 나오면 이제 안 까는 건가요?
저는 까세요?
아, 알겠습니다. 저는 일단 AR도 안 깠기 때문에 AR은 까줘야 되겠죠.
아, 그렇네요.
네. 우선
AR
AR은 까주는 걸로. 네.
AR 좋아요.
자, 포장까지만 딱 하고, 여기 SAR 포장까지만 하고 바로.
제가 한번 이거 가격대를 좀 알아볼까요?
네.
자, 이렇게 보호비닐도 안 떼고 이제 포장을 이제 해놨습니다.
어우, 잠옷이 나와버렸네. 저는 할 건데요.
이쪽에.
쿠쿠로 핑퐁.
뛸 거예요, 포장 비닐. 자, 이제 AR.
쿠쿠로 핑퐁.
여러분들 기다리셨죠? 네. AR 여기 일단 보이게 해드릴게요. 이쪽에 나온 거. 네. AR 이제 3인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AR 나오는 거고요.
AR, 이왕이면 니자, 뭐, 뮤 AR 이런 거 뜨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죠. 아무래도 인기 캐릭. 깔끔하게 시간이 좀 많이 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바로 이렇게 막 뭐 이름 안 하고 여러분들 핵심만 보여드릴게요. 핵심만.
핵심이 일반 카드예요?
아니죠. 이제 자, 요게 괴력몬 V랑 자폭 코일.
우와.
아, 뭐 이상하네요. 자폭한 건가요? <laughs> 그 자폭한 느낌인데 이건 누가 봐도 그닥.
싫어요.
네. 네, 일단 여기다 놓고요.
아, 근데 진짜로 너무 일러스트가 예쁘게 나왔어요.
다음 AR. 네. 뮤나 리자몽 그리고 레어. 그냥 일반 레어도 보면은 레머도 일반 레어도 나쁘지 않아요.
왜 자마젠타가 더 예쁘?
일반 레어도 예, 또 아니 그냥 레어도 막 파이어, 팬텀 이런 애들 좀 고급진 애들만 나와요.
뭐 더블 아, 근데 이거는 깔 때마다 좋은 게 나와서 슬리브 남아야 되니까 좀 귀찮네요?
자, 해골모. 네. 네. 아, 그래요? 자, 이렇게 데미지 펌프, 데오스키스, 메타몽. 오, 봐요. 이렇게 평소에 보기 어려웠던 애들.
아, 메타몽 왜 여기 밑에 뭐 종류가 없어요?
그러네. 아무 표시,
UA 이런 것도 없네요, 아예. W, 뭐야, 왜 없어?
원래 없네요. 아, 이번 편에는 그게 없네요.
왜 없어요?
자, 케르티, 오, 예쁘긴 한데요?
고소할게요? 예쁜데요?
케르티오가 뭐죠, 근데?
전설일걸요? 환상인가?
아, 그래요?
뭐, 여러분들 댓글 좀.
예. 메라이트 V하고 케르티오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게 편집 영상이면 되게 괜찮은 영상으로 남을 텐데 제가 급하기 때문에 먼저 풀 영상 먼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거는 빠른 게 좋겠죠?
이쁘네요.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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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대충은 자르긴 해야 될 텐데
일단은 풀 영상으로 여러분들 보시고 또 재미있게 압축 영상도 준비는 이제 할 거예요. 예, 또 다음 AR.
빨리빨리 이거 편집 영상도, 그리고
AR은 하나 더 보여드려야 되니까 우선.
만약에 여러분들이
네.
더 보고 싶으시면 다음에 또 이 V스타를 개봉할 수도 있죠.
네. 네, 라치아스, 트위스트러버, 멜론. 그냥 전에 많이 봤던 것들도 있고, 이렇게 새로운 게 나온 게 하늘의 부흥에서.
뮤네. 이거 누가 봐도 뮤야. 누가 봐도 뮤다. 누가 봐도 뮤야. 두 눈으로.
자, 토대북이 뭐예요?
진짜 한 눈으로.
뮤 맞네요.
오!
어떻게 알았어요? 야, 뮤.
뮤네. <laughs> 저거 얘기한다.
뮤. 근데 귀뚫.
아, 잠깐만.
근데 심지어 비호감 SR이어서 나오면은 정말 눈물을 뚝뚝 흘리는 앤데 AR이 이쁘네요.
저 뭔지 알았어요.
네.
AR이랑 에너지랑 찬란한이랑 SAR이 나오는 팩에선 브이스타 VMAX가 안 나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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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예요?
지금 나오셨어요? 한 번 더?
아니죠. 아직 이제 저는 AR 나오는 것만 까고 있어가지고.
그러면 SR 안 뽑으셨어요?
SR 나왔죠. SAR.
그러면 에너지 못 뽑으셨어요?
에너지 뽑았죠?
그러면 저처럼 똑같이 뽑았는데 혹시 그거 나오셨나요?
네. 어떤 거요?
브이스타요.
V사 안 나왔죠.
그쵸?
그러면은 V사는 안 나와요, 여기서는요?
다른 팩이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제가 안 깐 팩 까보면 되죠, 이제 슬슬.
네. 저는 서치팩을 좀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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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
자, 다음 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까서 여기서 만약에 뭔가 또 더 좋은 게 나온다, 그럼 바로 까겠죠.
에너지 충전!
우리 또 포켓몬 제자가.
뭐 좋은 게 어떻게 나와요?
자, 라프라스가 일본 쪽에선 꽤 인지도가 있더라고요.
설마 3개 나오는 걸 수도 있나?
얘가 뭔지 몰라도 거북인데.
귀엽고 깜짝한 녀석이죠?
예, 그래서 가격이 상태가 좋으면은 막 되게 좋아요. 고대팩 같은 게. 세바냥, 세비냥.
고대팩이요? 고대팩이 있어요? 라프라스?
네, 고대 그 일본 1996년도 쪽,
카드요? 팩이 있어요?
거기에 나와요. 나오는데 미러로 나오면은 막 한 거의 10만원 정도 하고 그러던데요.
아, 그럼 카드 얘기하신 거죠?
아, 카드 얘기한 거죠. 자, 메리프, 유체의 활기, 너울의 부채, 그죠?
<laughs> 다른 거 까고 계신 거예요?
귀뚫 토크, 아까 전에 AR 나온 거.
어떤 브이스타가 나올지 기대가 돼요.
네, 비버통, 공탁군.
살짝 가보세요. 여기서 V스타가 이거 다음이 V스타가?
자, 나옵니다. 어떤 V스타냐?
V스타네요.
V스타입니다.
디아루가? 아, 리자몽인가? 뭐야.
파,
아이씨.
파, 파.
바보 새끼. 아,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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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키.
바보. 아, 네.
마음속 말이 나오려는 하는 팩.
네.
그래도 여러분들 브이스타 뽑으신 분은 안 까도 되지만 저희처럼 따라하시면 4팩은 남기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굳이 V스타가 필요 없다. 그러면은, 오!
근데 여기서 나쁜 사람들은
이게 좀 색깔이 이상했어요.
이걸 팔아가지고 뭐 한 개당 5,000원에서 20,000원 이렇게 얻더라고요.
그렇죠. 파라테크. 네. 루나톤, 미러, 네.
여러분들 팩은 절대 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시시의 동료들. 오, 좋아요, 이거. 이것도 그래도 가격 나갈 것 같은데요? 일반이어도. 마나피, 근성의 곡괭이.
근성.
나옵니다, 드디어. 라티오스. 팬텀 좋아요. 팬텀 이런 거 좋아요. 팬텀.
좋아요.
자, 다음, 이거 얘 뭐예요?
다음. 살살 살살 미러잖아요.
자, VMAX냐, V스타냐, 뭔가 굉장히 화려했어요?
미러. 뭐야?
굉장히 화려했어요?
아, VMAX네. 아, 얘가 진짜 화려하긴 했지.
네, 어디서 많이 봤던, 어디서 봤던 애인데요?
저도 있어요. 먼저 제 생각에 편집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은근 길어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저희 영상에 따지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네.
네. 다 까보겠습니다, 일단.
다 깔 거예요? 그럼 저 이거 같이 까줄게.
네. 안 되죠?
왜요? 까드릴게요. 아니, 시간이 빨리 지나면 좋잖아요.
그럴래요? 그래 보세요, 그럼. 자, 엘리즌 제가 먼저 공개할게요.
와우, 진짜로.
호바키, 도부기, 큐아링, 난천의 패기, 데미지 범프, 레지그라스, 게어스너.
그럼 이런 거에서 V도 한 개 나오나? 그럼 안 되는데?
일단 좋은 게 뭐냐면은 레어에서도 좀 인지도 있는 캐릭들이 레어로 나오고, 거기에 아무튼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이렇게 주혜 rare 좋거든요.
하나. 뭐야?
네, 리오르.
아니네? 오! 밀어요.
자, 리오르 다음.
살짝, 잠깐 보세요. 아, 진짜.
저요.
같이 못 놀겠다. 이야, 같이 못 놀겠어요.
야, 아르세우스 브이스타 좋아요.
아, 제 금손입니다, 이게.
좋아요.
아르세우스, 만약에 이거 안 뽑으셔서 UR로 뽑아드리려는데.
예, 요런 건 뽑아줘야죠.
아.
요런 건 팩값보다 더 하거든요. 이런 거 나오면.
네, 저는 그러니까 이걸 안 깔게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가 알아낸 건 그거죠. 우선, 네, AR은
서치법이 있고, 아니, 두 개일 수 있어요.
두 개나 세 개인데 아무튼 이쪽 뒷면, 예, 뒷면에 이 은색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애 세 개가 있어요.
아니, 두 개, 세 개에도 나와요? 알 수 있어요.
거기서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그건 AR.
예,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대따 큰 거 두 개. 그게 찬란한이랑, 그리고 그 에너지나 아니면 AR이고요.
저 대따 큰 거 두 개. 그렇죠? 네, 그렇죠.
이거 두 번 좀 남은 5개 중에 애매하게 큰 게 이런 놈 나오고요.
그렇죠. 예.
4팩이 남아요.
제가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제가 순서 배정을 했을 때 SAR이 나온 게 얇은 거 중에서도 그래도 조금 두꺼운 걸 깠어요. 제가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참조를 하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네.
이 남은 4팩 중에 3개는 브이스타 2개랑 VMAX 1개.
네. 그렇죠.
아, 이거 V스타랑 VMAX는 뭐 색깔 나눠주고 1개는 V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박스 같습니다.
네네. 그래요.
한 박스만에 알아낸 우린 너무 멋지다기보단 좀 사기꾼 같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고요.
네.
말해주세요.
이렇게, 오늘 막 나온, 브이스타 유니버스 두 박스를 개봉해서 겸사겸사 이제 어떤 카드들이 나오는지도 알아보면서 약간의 반서치법, 네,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소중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야. No. 소중 소중.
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구독과 알림 설정.
저는 포켓몬 아저씨.
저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달라고 부탁하는 포켓몬 제자였습니다.
예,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박스깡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